한다.
어.
물 오십오 밀리리터를 어떻게 쓸 수 있지?
정신 차려.
그냥 오십오 밀리리터 어떻게 계산할까?
어, 오십오 밀리리터 계산을 왜 못해?
어떻게?
일로 와봐. 오십오 밀리리터 일로 와. 오십오 밀리리터.
됐어, 됐어.
나도 해봐야지.
너무 잘해버렸다. 브라우니 만드는 연하남 알잖아. 그럼 전공 보여줄게 오늘. 먹기 싫은 비주얼이 완성됐어.
하고 하고 다시 다시 돌려.
지쳤냐고요? 아니요. 저는 오, 됐다. 이거다.
됐어?
어. 바나나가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아?
어?
바나나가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아?
아, 그냥 다 올리는 거지 그냥.
저의 작품이에요. 먹고 살아 정민이.